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요새시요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 만세전부터 상고전부터 뜻과 계획과 섭리와 예정 가운데 이곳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예수의 피로써 교회를 세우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삼 년도 새해를 들어서 아버지 하나님 또 큰 성회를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신년 하례 및 오살리 기도원 성회를 위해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이 부족하나마 주님 앞에 마음과 몸을 드리고자 또 물질을 드리고자 주님 앞에 간절히 무릎을 꿇었습니다. 두 손을 모았습니다. 고개를 숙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대표 회장님을 비롯하여 또 대표 고문님, 또 모든 임원들이 모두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오살리 기도원을 아버지 하나님께서 또 불을 붙여주셔서 저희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 뜻 앞에 무릎을 꿇며 기도하며 천하보다도 우주보다도 가장 소중한 한 영혼 한 생명을 구하는데 전념을 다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또 이렇게 바쁜 와중에 원근각지에서 아버지 하나님 귀하신 목사님들 이렇게 함께 모였습니다. 아버지, 가정과 교회와 자녀와 모든 범사에 하는 일들이 만사가 형통할 수 있도록 축복을 내려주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주님 말씀을 듣고 이렇게 감사해서 주님 앞에 물질을 올려드렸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드린 물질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 천 배, 만 배로 갚아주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이 받은 물질을 천하보다도 우주보다도 귀하다는 그 영혼을 위해서 물질로 쓰여질 수 있도록, 전도 비용으로 쓰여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 줄 믿사오며 우리를 구원하고 구속하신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를 올리옵나이다. 아멘.